자, 분배법칙이라고 나와 있는데 금방 끝낼게 얘들아. 한 20분이면 끝나 솔직히. 여기 곱셈공식이어갖고 내가 막 그렇게 설명을 해야 할 게 없어. 이미 다 너네가 익숙해져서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1번. 거듭제곱 형태의 곱셈 공식부터 내가 먼저 정리를 해주고 싶어서 그런 거야. 자, A 더하기 B의 1승. 그냥 A 더하기 B지 얘들아. 왜냐면은 이게 너네가 이번에 들었던 경우의 수랑 확률이랑 연결이 돼서 그래. 하나 더 해볼게. A 더하기 B의 제곱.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지?
곱셈공식.
완전 제곱식이라고 불렀던 거 기억나? 제곱. 개그맨 내려가지 진짜 미쳤어. 곱셈공식. 그래, 곱셈공식이지, 그치? 너 어디 살아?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재성이 같은 애들은 군대 갔을 때 이제 맞을 수도 있어. 너 어디 살아? 그러면은 저 서울 사는데요. 그러면은 새끼야, 서울이 다 네 집이야? 그러면서 약간 어? 송파구 사는데요. 송파구가 다 네 집이야? 그러면서 막 잠실 사는데 잠실이 다 네 집이야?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으로 완전 제곱식이라고 부르지 이런 거를. 자, 그러면은 이거를 완전 처음 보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1승 1승을 각각 쪼개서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거야. 이해됐어 얘들아 여기까지? 자, 그럼 봐봐. 얘 항이 몇 개 있어? 두 개 있고 얘 항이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그럼 내가 실질적으로 분배를 몇 번 해야 돼?
네 번.
네 번 해야 되지. 그 네 번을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는 거지? 이 항 두 개 중에 하나를 뽑고 이 항 두 개 중에 하나를 뽑는다. 그래서 분배를 네 번 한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겠냐? 두 개 중에 하나 뽑고 여기 두 개 중에 하나를 뽑는 거잖아. 그럼 이거를 다 짝짓기를 하면은 항이 원래는 네 개가 생겨야 되겠지. 그치? 그럼 실제로 네 개가 생긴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 자, 봐봐. 그럼 내가 이거 1번 A의 제곱이라고 안 쓰고 선생님이 AA라고 써볼게 한번. 이게 A의 제곱이란 뜻이지. 그치? 자, 그 다음에 2번. 그럼 얘를 BA라고 써볼게. BA. BA. 그 다음에 AB니까 3번. AB. 그 다음에 BB 곱하니까 4번.
그럼 실제로 4번 전개한 분배가 이렇게 나오네. 분배를 4번 했어. 그랬더니 항도 4개가 생겼어. 그런데 지금 봤더니 이거랑 이거는 뭐냐면은 실제로 B 곱하기 A나 A 곱하기 B나 똑같은 거 아니야? 그치? B 곱하기 A나 A 곱하기 B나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럼 몇 가지가 나와? 이렇게 나오지 않아? 항이 3개가 나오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동의안끼리 묶어서.
이게 순서를 고려한 거잖아, 지금. 순서를 고려한 거지. 그럼 봐봐, 이거. 이 2라는 숫자가 사실상 어떻게 나온 거겠어, 그러면은? 이 2라는 숫자는 A와 B를 순서대로 두 개를 뽑아서 배열한 거니까 2 팩토리얼의 성질을 갖고 있는 숫자 아니겠냐? 그치? 두 개의 문자를 일렬로 배열한 게 이거의 개수가 나오잖아. 놀랍지 않냐, 얘들아, 이거? 하나 더 해볼까? 자, 이거 수학상을 들은 애들이 있고 이번에 들을 애들도 있어서 내가 지금 다시 한번 언급을 해주는 건데 이거 한번 지금 잘 봐봐. 너네 분명히 수학상을 들은 애들은 뭔지 알 거야. A 더하기 B의 세제곱을 분배를 할 거야. 이것도 곱셈 공식이거든. 세제곱근이거든. 거듭제곱꼴이잖아. 그래서 내가 거듭제곱 형태라고 한 거야. 완전 제곱식이라고 안 하고 거듭제곱이라는 게 제곱도 되고 3승도 되고 4승도 되고 다 있는 거니까. 그럼 얘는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야. A 더하기 B에 A 더하기 B에 A 더하기 B가 된다. 그럼 사실상 분배를 몇 번 해야 돼? 여기 두 개 중에 하나 뽑고 두 개 중에 하나 뽑고 두 개 중에 하나 뽑으니까 동시에 일어나는 거니까 분배를 내가 8번을 해야 되겠지. 그럼 식의 결과도 항의 결국 몇 개 나와야 돼? 8개가 나와야 되는 게 정상이야. 8개가. 그럼 실제로 그게 8개가 나왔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관찰을 해보자고. 그럼 A 더하기 B의 제곱이 여기 이미 하나 있는 거니까 선생님이 이거를 이렇게 써볼게. AA, BA, AB, BB, A 더하기 B. 그러니까 제곱 형태로 표현을 안 할게. 이렇게 딱 표현을 해놓고 나면은 얘들아, 자 봐봐. 이거 분배해볼게. A가 3개가 생긴다. 그 다음에 A 분배하면은 A, B, A다. 또 A 분배하면은 A, A, B가 된다. 또 나머지 이 A 분배하면은 A, B, B가 된다. 아, 여기 너무 공간이 길다. 얘들아, 이렇게 하자. 여기다 쓸게 내가.
BB까지 지금 한 거지. 4개 나온 거지. 그럼 나머지 이제 B 또 분배해볼게. A, A, B. 그 다음 또 B 분배하면은 B, B, A. 그 다음에 B, A, B. 아, 힘들어. B, A, B. 그 다음에 B, B, B. 그럼 이렇게 분배를 해놨어, 얘들아. 항이 8개가 생겼지. 그치? 8개가 생겼잖아. 근데 이거 지금 보고 있으면은 얘는 우리가 결국 계산하면은 A의 세제곱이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건데, 이 A의 세제곱의 의미가 뭐냐면은 A라는 문자가 여기에도 하나가 있고 여기에도 하나가 있고 여기에도 하나가 있는 거니까 여기에서 A 하나 뽑고 여기에서 A 하나 뽑고 여기에서 A 하나 뽑아갖고 일렬로 나열하면은 경우의 수 몇 가지 나오지? A를 뽑고 A를 뽑고 A를 뽑았어. 이거 일렬로 나열해봐. 3개 뽑아갖고 몇 가지 경우 나와? 몇 가지 경우 나오냐? 몇 가지 경우 나와? A, A, A 세 개 문자가 있어. 문자가 구분이 돼, 안 돼, 이게? 구분이 안 되지? 한 가지밖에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개수가 여기 한 가지밖에 안 나온다라는 거야. 자, 근데 이거 봐봐. 여기 지금 보면은 A가 두 개 있고 A가 두 개 있고 A가 두 개 있어. 또 이번에는 B가 두 개가 있고 B가 두 개가 있고 B가 두 개가 있어. 그럼 노란색으로 A가 두 개 있고 B가 하나 있는 애들은 결국에는 A제곱 B 형태니까 다 동류항 아니야? 그럼 A제곱 B가 몇 개 있어? A제곱 B가 몇 개 있냐? A제곱 B가 여기 위에다 쓸게. A제곱 B가 몇 개 있어? 세 개 있지, 세 개. 그러면은 3A제곱 B가 나오겠네? 그럼 사실상 이 3이라는 의미가 뭐겠냐, 얘들아? 이 3의 의미가 뭐겠어? A, A, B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 그 숫자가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세 개 문자를 일렬로 배열하는 거니까 3팩일 텐데 A라는 문자 두 개가 중복되지? 중복되잖아. 그럼 중복되는 개수만큼 2팩으로 나눠줘야 된다고 했던 거 기억나? 그러니까 이게 세 가지가 나온다는 거야. 그럼 이제 잘 생각해봐. 저 세 가지라는 의미가 결국에는 세 개 중에서 문자 세 개 중에서 어차피 문자 종류가 A랑 B 두 가지 경우밖에 없지. 두 가지 경우 중에서 결국에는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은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이게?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았다. 이거는 A 기준이지.
A 제곱 B라는 형태니까. 그치? 그 다음에 B 기준으로 얘기하면은 3C1이 되는 거니까 얘는 B 기준이 되는 거지. A 기준에서 얘기해도 3이 나오고 B 기준에서 얘기해도 다 3이 나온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숫자 개수의 의미가 결국에는 A, A, B라는 문자를 내가 뽑아서 일렬로 배열했을 때 8가지 케이스가 나오는데 어차피 겹치니까 그냥 세 가지로 다 퉁친다라는 거지. 동류항이니까. 그럼 얘도 볼까 얘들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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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는 결국에는 A, B의 제곱의 형태가 될 텐데 그게 세 개가 생긴다는 거지. 그럼 이 세 개의 의미도 뭐겠어? 마찬가지로 이 세 개의 의미는 A, B, B를 일렬로 배열한 거다라고 우리가 쓸 수 있는 거 아니겠냐? 그치? 맞아? 이해됐냐 이거 전부 다? 자, 그 다음에 B의 세제곱 보면 어차피 B가 3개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한 가지 경우밖에 안 나오겠지. 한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한 가지. 그럼 얘는 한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자, 그러면은 응용을 한번 해보자 얘들아. 여기까지 이해됐냐? 너네가 3승을 했잖아. 딱 하나만 더 해볼게. 자, 이게 A 더하기 B의 세제곱이다. 자, 그럼 만약에 응용을 한번 해볼게. 자, 이번에는 내가 이제 이거를 응용을 이런 식으로 해봤잖아. 자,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얘를 전개했을 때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분명히 나오겠지. 왜냐면은 4차니까 a도 두 개 뽑고 b도 두 개를 뽑았을 거 아니야. 이걸 물어볼 거야. A제곱 b제곱의 계수가 분명히 전개했을 때 있겠지. 겹치는 것끼리 동류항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이 계수가 얼마니? 라고 물어볼 거라는 거지. 계수 얼마일까?
6.
왜 6일까? 4개의 문자를 뽑아서 일렬로 배열했더니 A도 두 개가 겹쳐. B도 두 개가 겹쳐. 그럼 결국에는 4개 중에 A라는 문자 두 개를 뽑던지 C랑 B라는 문자 두 개를 뽑은 경우랑 결국엔 그게 개수가 되겠지. 경우의 수로 관점을 봤을 때. 그치? 그래서 얼마가 나오겠어? 4, 3, 2, 1이니까 답이 6가지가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얘를 이제 앞으로 다 전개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이게 분배의 원리고 분배가 결국에는 경우의 수 관점에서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야. 완전제곱식 거듭제곱꼴 형태가. 이게 고등과정 연계거든? 이건 사실 내가 얘기하는 게 내가 사실 얘기는 안 했는데 이게 원래 고3 과정이야. 지금 내가 얘기하고 있는 게. 고3 확률과 통계에서 이 내용을 알려준다. 이게 우리가 뭐랑 지금 연결되는 거냐면은 고3 확통 중에서 이항정리랑 지금 연결되는 내용들이야, 이게. 이항정리에 이걸 너네가 고3 나중에 수능 선택 과목으로 확률 통계를 배우면은 이 내용을 그대로 배울 거야. 하나만 그럼 더 해볼게, 얘들아. 만약에 이런 게 있어. 진짜 말도 안 되는 식이 있는 거야, 이렇게. A 더하기 B의 7승을 내가 전개를 할 거야. 그럼 이거 실제로 다 전개할 수 있겠어? 전개할 수 없겠지. 근데 이런 걸 물어본다고. 7승이니까 A가 2개 뽑히고 B가 5개 뽑히는 경우가 될 거 아니야. 이거의 개수가 뭐냐라고 물어본다라는 거지. 어떻게 하면 되겠어, 그러면은? 7개의 문자를 뽑아갖고 일렬로 배열하는데 A라는 문자가 2개가 중복되고 B라는 문자가 5개가 중복이 된다. 그래서 결국에는 7개라는 문자 중에서 A라는 문자 2개를 뽑던지 B라는 문자 5개를 뽑던지. 그럼 몇 가지 경우가 나오겠어? 7, 6을 2, 1로 나누니까 3, 7은 20. 그래서 개수를 찾으라 그러면은 얘는 21a제곱 B의 5승이 나온다라는 거지, 전개를 했을 때. 그럼 상대적으로 지금 봤을 때 A 더하기 B의 전체 제곱은 너무 쉬운 거 아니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 보면은? 왜냐면 4승도 나오고 7승도 나오고 나중에 막 이것저것 다 나오거든. 그럼 이게 경우의 수 관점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너네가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야. 거듭제곱꼴 형태는. 이해 안 된 사람들은 버리세요. 이해된 사람들만 갖고 가. 알겠지? 표정 보아하니 아 뭐야 쟤 미쳤나봐 그러면서 쟤 약 먹은 거 아니야? 그러면서 약간 이런 표정들인데 이해 안 되는 사람들은 버리세요. 결국엔 너네가 알아야 될 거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여기서는 너네가 중3 과정에서 딱 알아야 될 거는 이거야. 이걸 외워야 된다는 거야, 얘들아. 완전 제곱식 형태를 전개하면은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지. A의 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의 제곱이다. 결론은 이거야, 얘들아. 이거를 암기를 하라는 거야, 너네 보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b 대신에 마이너스 b라고 바꿔치기 하게 되면은 식이 이렇게 된다는 거야. A 더하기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이니까 이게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된다는 거거든? 그치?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라는 거는 결국에 b 대신에 마이너스 b만 바꿔치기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a의 제곱 마이너스 2ab 더하기 b의 제곱이 된다라고 너네가 암기를 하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암기하는 거야. 양 끝에 거 제곱해주고 2 곱하기 a 곱하기 b가 된다. 양 끝에 거 제곱해주고 2 곱하기 a 곱하기 마이너스 b가 된다. 그럼 예제 하나 볼까? 예제.
자, 2x 빼기 3y의 전체 제곱을 계산을 하라. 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2x를 제곱을 해주니까 4x의 제곱이 될 거고 2 곱하기 2x 곱하기 빼기 3y지. 그럼 2, 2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12xy가 될 거고 그 다음에 3y의 전체 제곱이니까 9y의 제곱이 된다 라고 요렇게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게 완전 제곱식이고요. 이 형태를 보는 순간 그냥 이거랑 이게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거를 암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야. 이거. 이 두 가지를 여기에서 암기를 하고 넘어가야 되는 거야. 3승, 4승부터는 그냥 고등과정이야. 근데 3승은 어차피 고등학교 1학년 수학상에서 배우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이 한번 언급을 해준 거고, 그거를 우리가 경우의 수 관점으로 해석하는 게 가능하다라는 거지. 그림으로서도 너네가 이런 거 본 적 있을 거야, 분명히. 이런 거. 센 시스템에서 선생님이 이거 가르쳐준 적 있었을걸? 가르쳐준 적 있지 않았냐? 아씨, 그림 또 이렇게 그렸네. 나 바본가 봐. 맨날 이렇게 그려. 이거 본 적 있냐, 얘들아? 이거야, 이거 그림이. 이게 결국에는 a 더하기 b의 1승의 계수를 갖다가 썼다라는 거야, 이게. 그 다음에 여기 이 줄에 있는 게 어디 갔냐? 아, 여기서부터 써야 되는구나, 여기서부터. 1, 1. 그 다음에 1, 2, 1. 왜냐면 여기서 한 가지 합쳐지고 여기서 한 가지니까 1, 2, 1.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합쳐지면은 1, 3, 3, 1. 이게 a 더하기 b의 세제곱의 계수를 의미하는 거야. A 세제곱 더하기 3a제곱 b 더하기 3ab의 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의 제곱이다. 그래서 이게 1, 2 합쳐갖고 2가 되는 거고 1, 2 합쳐갖고 3 되는 거고 2, 1 합쳐갖고 3 되는 건데, 이런 거 우리가 파스칼의 삼각형이라고 부르거든. 근데 그런 거 전문 용어까지는 알 필요는 없고, 느낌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거듭제곱법 형태를 이해하고 싶은 사람들은 똑같은 문자를 일렬로 배열했을 때 몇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냐? 그게 결국에는 전개했을 때 계수가 되는 거라고. 그 느낌만 갖고 가면 된다고, 얘들아. 오케이? 자, 하나만 더 할게요. 공식이 여러 개가 있지.